사랑합니다. 인성과 대인관계 S-PIPES 인성 지도교수 박은선입니다. 인간의 인성은 조직화된 행동의 종합적인 그림으로 영성, 철학성, 지성, 신체성, 감성의 사회성 측면으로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환경과 상호작용하는 인간에 대해서 살펴보고 이어서 우리 인간이 이 환경에서 살아가면서 또 발휘해야 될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환경과 분리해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환경은 인간의 생존의 필수적인 요소로서 개인을 둘러싼 다양한 환경과 상호작용하면서 그 가운데 성장하고 개발하면서 건강한 삶을 유지합니다. 따라서 환경은 사회가 추구하는 사회적 성격이나 국민성을 의미하기도 하고 사회를 구성하는 대다수에 의한 제도와 전통, 공동체의 성격, 문화체계에 관련을 해서 사람들하고 함께 어우러지는 삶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환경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회적 환경도 있고 물리적 환경도 존재합니다. 사회적 환경은 두 사람 이상의 관계에서 시작돼서 사회에서 존재하는 다양한 영역의 조직과 자원을 의미하고, 물리적 환경은 인간에 의해서 형성된 인위적인 차원과 자연적인 차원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회적인 환경과 물리적 환경 속에서 인간이 살아가기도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우리가 자연 환경이라든가 인공 환경에 대해서도 많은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기후, 날씨, 지형, 천연 자원, 그리고 우리가 인공으로 조성되는 주택단지, 교통수단들도 우리가 삶을 영위하면서 누리는 환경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처럼 인간의 삶에 있어서는 중요한 요소인 동기와 기대 등을 형성하는 사회 환경과 인간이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또 다른 사람들과 많은 영향을 주고받기도 합니다. 인간은 환경과 상호작용할 때에 정상적인 발달과 성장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개인, 가족, 집단, 조직, 지역사회, 국가, 환경, 그리고 국제적인 이 모든 환경에 우리가 서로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아갑니다. 따라서 인간의 지속적인 변화와 발달은 개인적 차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속한 환경에서 이루어지는데, 이 환경을 크게 세 가지의 체계로 구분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미시체계와 중간체계 그리고 거시체계라는 환경 속에서 인간이 존재하고 또 상호작용하는 노력 속에 우리가 건강한 그런 삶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학생들이 한 학기 동안 이런 인간과 환경체계라는 거를 우리가 3M, 즉 이 개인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소그룹, 국가, 사회체계라는 그런 3M이라는 환경체계 속에서 여러분들이 성과, 과제도 수행하시고 또 레포트도 제출을 하셨습니다. 크게는 마이크로, 메조, 매크로 이 세 가지의 범주로 포함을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는데, 마이크로는 우리가 미시적인 수준이다라고 해서 인간이 머무르고 있는 가장 그 작은 단위를 의미를 합니다. 따라서 마이크로는 개인과 가족 그리고 아주 작은 소집단을 의미를 하고 친구 집단, 그리고 메조는 소그룹, 학교를 볼 수가 있고요. 매크로는 지역사회, 국가, 사회제도, 문화를 포함을 합니다. 이러한 3M이라는 사회 환경 체계 속에서 우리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데요. 우선은 미시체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시체계는 개인이 가장 가까운 수준의 환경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접하게 되는 환경과 직접적으로 접촉을 하면서 물리적 환경을 또 경험하는 체계를 의미하는데요. 부모, 가족, 형제, 자매, 아주 친밀한 친구와 같은 사회 인적 자원과는 대부분 이런 이제 친밀한 상호작용을 이룰 수가 있고요. 이러한 환경 속에서 또 사람들은 환경을 새롭게 구성하고 창조하고 능동적으로 살아갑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게 아주 쉽게 부모와 자녀들이 뭔가 직접적인 교육이 없어도 자연스럽게 우리 삶의 현장 속에서 서로 보고 관찰학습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인격이 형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처럼 아주 친밀하고 또 직접적이고 일차적인 환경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중간체계입니다. 중간체계는 개인이 직접 참여를 하지는 않지만은 그 개인에게 영향을 끼치는 사회적 환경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지금 존재하시는 학교, 그리고 가까운 여러분들의 주변 소그룹, 그리고 잘 이용하시는 지역사회의 센터, 기관까지도 포함을 합니다. 직장 생활도 여기에 해당이 될 수가 있고요.
직장의 고용주는 근무에 필요한 모든 조건을 거의 결정하고 조직 운영에 대해서 고용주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개인과 그리고 중간체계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세 번째는 바로 매크로라는 거시체계입니다. 이 거시체계는 미시와 중간체계에 포함되어서 개인이 생활하고 있는 문화 환경까지를 포괄하고 개인이 속한 사회 이념이나 제도, 그리고 일반적인 형태로서의 예술, 정치, 종교, 도덕, 법, 관습, 가치관, 문화 등을 통해서 개인에게 영향을 행사하게 됩니다. 따라서 거시체계는 일반적으로 다른 미시와 중간체계보다 안정감이 있지만 때로는 거대한 환경의 변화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환경과 상호작용을 하는 우리 인간에게는요, 여러 가지 이제 또한 특성이라든가 환경 등을 살펴볼 수가 있겠으나 여기에서 크게 세 가지의 상호작용하는 요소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적합성과 적응, 그리고 개방성이라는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인간과 환경이 상호작용하는 존재로서 환경과 조화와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선 적합성이 필요합니다. 인간의 적응 욕구와 환경이 부합되는 정도를 의미하는 것인데요. 인간과 환경이 유익한 효과를 가져오고 개인의 어떤 성장과 환경의 안녕을 지지할 때 적합성을 이루게 됩니다. 따라서 인간과 환경이 서로의 요구에 적응하고 변화함으로 상호 유익한 효과를 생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요소는 바로 적응입니다. 주위 환경과 생활이 조화를 이루면서 그런 상태로 환경을 변화시키고 적응하는 경우와 스스로를 변화시켜 적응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인간은 지속적으로 창조하고 변화하면서 환경이 인간에게 어떠한 영향을 제공할지라도 그 환경에 적응하고 또 자신에 맞게 그 환경을 구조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환경과의 개방성입니다. 인간이 환경과 자유로운 자원과 정보를 교환하면서 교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외부 환경으로 에너지를 유입하여서 자기 내부에 적용하고 계속해서 자신을 창조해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인간이 사회성을 개발하고 또 그 인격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는 이와 같이 인간과 인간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인간과 상호작용의 중요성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책임에 대해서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S-PIPES 인성교육에서 마지막 이제 영역인 사회성에 있어서 책임을 한번 살펴보는데요. 우선은 책임의 개념을 확인을 하면은요. 사회적인 그 사전적인 의미에 있어서 책임이라는 것은 내가 맡아서 해야 될 임무, 의무를 책임이라고 봅니다. 그러면 책임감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이고 그것이 끝까지 알고 수행하는 그 태도 자체를 우리가 책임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맡아서 해야 될 임무와 의무, 그리고 그거를 제대로 알고 끝까지 그 일을 정말 책임있게 해나가는 책임감. 이것은 바로 우리가 인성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인성과 책임, 그리고 또 인성에 있어서 그것이 잘 발휘되지 못할 때 우리가 책임의 반대말인 무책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쉽게 우리가 인성이 잘 형성되고 개발될 때 책임 있는 사람이 되고 그렇지 못한 상황에서는 무책임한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성은 개인에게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더불어서 책임이라는 것은 내 개인의 책임도 있지만 사회적인 책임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이런 인성과 책임의 상관성에 대한 내용의 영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me up to meet you, tell you I'm sorry. You don't know how lovely you are.
ために命を捧げてくれたあの日本の英霊の皆さんにですね、我々は心から感謝をする日がこの8月15日ではないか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
何を言ってんだお前は。何言ってんだお前。
なんで逮捕される
なんで逮捕されんだ。ふざけるなよお前。なんで逮捕されんだ。バカ野郎。なんで逮捕されんだ。こんなことしたら
Silence apart.
Nobody said it was easy. It's such a shame for us to part. Nobody said it was easy. No one ever said it would be this hard. Oh, take me back to the start. I was just guessing at numbers and figures, pulling puzzles apart. Questions of science, science and progress do not speak as loud as my heart. Tell me you love me, come back and hold me. Oh, I rush to the start. Running in circles, chasing tails, coming back as we are. Nobody said it was easy. Oh, it's such a shame for us to part. Nobody said it was easy. No one ever said it would be so hard. I'm going back to the start.
네, 이처럼 우리가 동일한 역사이지만 다른 그 책임을 보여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과거의 역사를 되짚어서 현재 그리고 미래 후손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잘 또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러한 책임 있는 태도는 우리의 인격에 있어서 상당히 많은 영향을 받게 되죠. 따라서 우리가 책임이라고 했을 때는 내 개인의 책임이 있지만 개인의 사회적인 책임이 또 있습니다. 즉, 공동체의 의식과 사회적인 목표를 위해서 구성원과 협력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바로 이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더불어서 장기간의 사회적 목표에 동의를 하고 그에 따라서 내가 갖고 있는 인적, 물적 자원들을 사회에 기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대학이 사람다운 사람이라는 교육 목표를 가지고 S-PIPES라는 인성교육을 우리 대학생들에게 또는 지역의 어린이와 청소년들 그리고 직장인들과 시민들에게 이 교육을 나누면서 또 같이 S-PIPES 인성교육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S-PIPES라는 인성의 그 모델 기반으로 우리 학생들이 여러 가지 이제 나타나는 행동의 태도가 있어야 되겠죠. 예의스러운 행동, 정직하고 협동하고 책임있고 효를 발휘하고 리더십 있고 배려하며 소통하고 존중하고 여러분들 개인의 자아관과 세계관과 문화관 그리고 우리 사회에 있어서 followership을 형성을 하면서 파트너십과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나 개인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가정, 학교, 지역사회, 국가, 인류사회에 이러한 책임을 또 함께 발휘하고 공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앞에 보시는 사진은요, 우리 대학교 학생들 백석 인증제를 수료한 학생들이 월드비전하고 조인을 하여서 그 잠비아의 아이들을 위해서 기아 체험도 하고 그리고 또 우리 기아 체험을 한 어떤 그 비용으로 잠비아의 학교에 또 같이 공헌을 하면서 교육, 인성교육을 실행했던 이미지였습니다. 여러분들 선배고요. 최진욱과 이슬기라는 학생입니다. 우리 대학도 이렇게 우리 국내뿐만이 아니고 국외 다양하게 인권이 유린되고 또 기본적인 의식주라든가 교육 문화가 굉장히 저하된 그런 지역사회에 교육을 나누고 또 복지를 나누고 사랑을 나누는 일들을 합니다. 바로 이런 것을 우리가 인성을 기반한 사회적 책임이라고 하는데요. 사회의 목적과 가치를 위해서 바람직하다고 생각되는 행동들을 행하면서 의사결정을 하고 그 원칙을 추구하는 것에 대한 의무를 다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우리가 이처럼 사회적인 책임을 잘 발휘하기 위해서는요, 바로 여러분들에게서 적극적인 책임과 더불어서 능동적인 책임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사회적 책임은 우리 개인에게 필요한 것뿐만이 아니라 바로 기업에서도 사회공헌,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는데요. 모든 우리 대한민국의 많은 기업들이 사회공헌 그리고 사회적 책임을 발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관련 뉴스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 CSR이란 기업의 이해 당사자들이 기업에 기대하고 요구하는 사회적 의무들을 충족시키기 위해 수행하는 활동으로 기업이 자발적으로 사업 영역에서 이해관계자들의 사회적 그리고 환경적 관심사들을 분석하고 수용하여 기업의 경영활동에 적극적으로 적용하는 과정을 통해 이해 당사자들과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이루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최근 많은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마케팅 요소로 활용하여 효과를 보고 있는데요. 스웨덴 다국적 가구기업인 이케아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자원 낭비는 인류의 가장 큰 병이다. 제한된 자원으로 최상의 결과를 내는 것이 이케아 방식이다. 이케아의 창업자 잉바르 캄프라드가 내세운 원칙으로 무조건 제품을 많이 파는 게 아니라 어떻게 건강한 소비를 이끌까라는 지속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큰 것이죠. 이케아는 2016년에 10억 유로를 지속 가능한 원자재 확보를 위해 재생에너지, 바이오 소재 개발 기업에 투자할 것을 발표했습니다. 실제로 2009년부터 15억 유로를 풍력 및 태양광 에너지 프로젝트에 투자했고 6억 유로는 사업 운영상 발생하는 에너지를 전량 재생산하기 위한 에너지 자립기업 프로젝트에 썼습니다. 대표적인 캠페인 사례가 2014년 시작한 난민을 위한 세비 캠페인인데요. LED 전구나 조명이 판매될 때마다 이케아 재단이 1유로를 유엔 난민기구에 기부하고 이 기금으로 난민 캠프에 지속가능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8천만 개의 LED 전구를 판매했는데요. LED 전구는 수명이 최대 20년에 달하고 백열 전구보다 에너지 사용량도 85% 적습니다. 이케아 제품에 사용되는 목화 100%와 목재 61%는 지속가능한 공급처로부터 제공받고 제품을 포장할 때 사용되던 스티로폼 대신 재활용 가능한 섬유 기반 자재로 바꿨습니다. 이케아처럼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준수하는 기업들을 함께 찾아볼까요?
네, 이처럼 기업에서도 사회적인 책임에 대해서 많은 그런 정성과 에너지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렇게 사회적 책임을 잘 발휘하는데 임마누엘 칸트라는 학자는 인격이란 책임 있는 능력이다라고까지도 하였습니다. 또한 스티븐 코비는 책임감은 어떤 상황이나 여건하에서도 자신의 반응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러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을 때에만 자신에 대한 다짐은 기분이나 또는 주변이나 상황을 극복할 수 있게 하는 힘을 갖게 합니다. 또 그래야만 스스로에게 약속을 지키고 결심을 실천할 수가 있겠죠. 미국에서 가장 일하기 좋은 기업으로 선정된 중소기업 사례를 바탕으로 미국의 경영 잡지 칼럼니스트에서 발췌한 내용인데요. 크게 5가지, 즉 사회에 공헌하는 사회적 책임 있는 인성인재에 대해서 5가지로 설명을 하였습니다. 옳은 사람을 뽑으라. 책임 있는 문화는 책임감 있는 사람을 통해서 만들어진다. 서로 책임을 지게 하라. 행동을 촉발하는 데 있어 동료의 압력만큼 좋은 것은 없다. 자주 그리고 명확하게 기대를 표명해라. 직원들에게 의사결정권을 줘라. 직원들에게 오너십 지분을 줘라. 즉 책임을 분산시키면서 그에 따른 정당한 그런 보상도 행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학생들 한 학기 동안 인성과 대인관계를 배우셨습니다. OECD에서는요, 인간의 인성은 대인관계 능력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우리 삶의 사회 공동체를 살아가는 우리 학생들에게 기본적으로 정말 필요한 부분은 인성입니다. 건축을 할 때 그 토지 기반이 튼튼해야 건축이 잘 설계가 되고 또 세워지고 그 건물이 유지되는 것처럼 우리 인간의 인성이 잘 조직화되고 그리고 종합적인 그런 행동체가 형성될 때 바로 대인관계 능력 그리고 공동체에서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학생들 S-PIPES 인성교육을 배우셨는데요. 여러분 개인의 인성 개발과 더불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우리 백석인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S-PIPES라는 인성을 기반으로 여러분들 일어나시고 또 빛을 발하시는 우리 자랑스러운 백석인들이 되시기를 기대하고 응원합니다. 마지막 그 영상을 보고 오늘 한 학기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